안녕하세요. 듣고 말하는 영어 김철호입니다. 다음 팝송을 들으면서 밑줄 친 부분을 써보시기 바랍니다.
But if you leave me, I will surely die. But if you leave me, I will surely die.
네, I will 뭡니까? Surely die입니다. 네, 여기서는 surely에서 surely가 굉장히 중요하죠. 그러니까 surely입니다. 근데 급하게 발음할 때는 sure에 따라 발음이 이 어자도 이중모음일 때 급하게 발음할 때는 surely 대신 좀 크게 발음해야겠죠. I surely die. 그러니까 surely가 아니라 surely 이음절로 발음하되 이것도 sure자도 발음 안 하고 surely die 이렇게 발음되겠습니다. 한번 들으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But if you leave me, I will surely die. But if you leave me, I will surely die.
네, 이중모음도 급할 때는 어떻게 해요? 짤막하게 surely 이렇게 발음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런 발음을 알아듣고 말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이 드라마에서 자연스럽게 surely, 아, surely구나 이렇게 아시는 것입니다. 아시겠죠? 이것이 김철호 영어의 핵심입니다.